안녕하세요. 드로잉요정 성커벨입니다. 네, 오늘은 챕터 30 무의식은 알고 있다 읽어볼게요. 우리의 무의식은 행운을 불러들이는 방법을 알죠. 운의 세계란 비가 온다고 했는데 오지 않을 수도 있는 일기예보와 달라요. 뿌린 대로 거두는 자연의 섭리를 따르죠. 우리는 무의식에 행운의 씨앗을 뿌리고 때가 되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열매를 수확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무의식으로 인해서 행운이 오고 그 행운으로 인해서 돈이 들어온다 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의 의식보다 그 무의식의 세계가 워낙 넓은데 사실 그 무의식은 우리가 7살 이전에 그 기억하지, 그러니까 그때 만들어진 기억들이 다 우리의 무의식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 무의식의 행운을 불러들이려면, 그래서 전 요즘 그런 거 많이 들어요. 자기 전 명상, 자기 전에 이런 거 있죠. 학원 명상. 나는 건강한 세포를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그건 진짜 긍정적인 언어를 말하는 그런 언어를 쓰고 말을 하고 읊조리니 나의 그 아직도 가야 할 길이 저의 무의식이 좀 부정적인데도 그래도 많이 다듬어지고 많이 이게 무의식의 세계를 긍정적으로 변화하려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어제는 그 무의식의 세계를 좀 긍정적으로 바꿔보려고 뭐 이런 얘기, 제가 워낙 약하니까 몸이, 제 무의식은 항상 제 몸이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그 무의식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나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다. 나는 건강한 세포를 가지고 있다. 나는 몸이 튼튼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계속 해주고 의식적으로나마 그 무의식의 세계를 이렇게 정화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나는 그 무의식을 좀 항상 정화해서 그 부정적인 우리가 깔려져 있는 무의식을 좀 긍정적인 무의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의식적인 작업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제 몸이 너무 힘드니까 오늘 너무 몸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몸이 힘들다. 아니야, 그래도 나는 건강한 세포를 가지고 있어. 나는 내 몸의 세포에게 건강한 세포를 심어줄 거야. 심어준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확인하니까 좀 의식적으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릴 건 영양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에 영양제 없이는 못 살아요. 영양제를 좀 먹어줘야지 힘이 나고, 좀 신경 쓸 게 너무 많다 보니 체력도 딸리고 조그만 뭐라지? 예, 조그만 일을 해도 너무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영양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그 영양제를 먹음으로 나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다. 나는 튼튼한 몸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걸지도 몰라요. 자, 그러면 영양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40대가 되니까 몸이 그냥 진짜 체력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그렇게 힘든지 몰랐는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갱년기 되면 더 힘들다고 하는데 항상 그 몸이 약했으니까 어릴 때 그 약함이 어떻게 보면 나는 힘드니까 못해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건강한 세포를 가지고 있다. 난 내가 건강한 세포를 선택하여 나의 몸에 튼튼한 몸을 구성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말을 많이 해줬어요. 요즘 그런 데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부터 증기가 배출됩니다. 안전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나의 세포를 건강하게 난 내가 선택한다. 나는 건강한 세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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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한다. 나는 내가 건강한 세포를 선택하여 내 몸을 튼튼하게 만든다. 나는 건강한 세포를 선택한다. 나는 건강한 세포를 선택한다. 나는 영양제를 먹고 건강한 세포를 선택하여 나의 몸이 튼튼하다. 여러분은 어떻게 무의식을 정하실 것입니까? 끝!